사월 이십사일 수요일 아주경제 뉴스 브리핑입니다. 이십삼 일 근로자 정년 육십 세 규정을 의무화하는 법안이 국회 환경노동위 법안 소위를 통과했습니다. 사백팔십만여 명의 일명 아버지 세대가 이 정년 연장의 직간접적인 혜택을 볼 수 있다는데요. 그들의 자녀들이 이십 대 초중반인 것을 감안하면 일자리를 사이에 두고 아버지 세대와 자식 세대들 입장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아주경제 지면에 올라온 소식 함께 보시죠. 이십팔 일 국무회의에서 박근혜 정부의 행복주택 프로젝트 추진 방안이 발표됐습니다. 취약계층을 우선으로 공급되는 이 행복주택은 주거, 호텔, 상업 등을 갖춘 복합단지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국내 백화점들이 중국의 노동절을 맞아 불황에도 한국을 찾는 중국인들을 위해 맞춤 마케팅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정년 연장법에 대한 기업들과 노동계의 입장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재계는 사회적 비용에 대한 우려를 보이는 반면 노동계는 고령화에 따른 불가피한 조치라는 입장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조각 완료 후 처음 열린 국무회의에서 공공기관의 혁신을 강조하며 추경 예산안 심사도 언급했습니다. 경기 침체에 따른 소비 부진에 양봉농가의 재고가 쌓이고 있습니다. 작년 대비 꿀 생산량은 두 배가량 늘어난 반면 판매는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다음 달 상장 폐지되는 대부분의 기업들이 관련 공시가 뜨기 전 주식을 매각한 사실이 밝혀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사 일 부동산 대책의 일부 조치가 시행됨에 따라 면세 대상과 기준에 대해 한 번 더 살펴보자는 기사입니다. 법정휴일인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에도 중소기업 종사자의 절반은 근무를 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십삼 일 한 취업 포털 사이트에 따르면 설문조사에 응한 직장인의 사십오 점 오 퍼센트가 근로자의 날에 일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 중 칠십사 점 일 퍼센트는 의무적으로 제공되는 유급휴가나 휴일 근로수당 등의 보상을 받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요. 이상으로 아주경제 뉴스 브리핑 마치겠습니다.